청초하고 단아한 매력으로 며느릿감 영순이로 떠오른 그녀 박하선. 그런데 이렇게 아름다운 그녀가 노안 스타라고요?
그래서 전작에 뭐 동이 인현왕후로 해서 그런지 좀 나이를 다 한 20대 후반에서 30까지도 보시더라고요.
아, 예, 예.
도대체 박하선 씨 나이 얼마예요? 1987년생, 올해 나이 25살이라는데요. 문근영과 티아라 소영까지 모두 다 동갑내기 스타라는데. 이렇게 나이 조금 들어 보이는 박하선 씨, 이 때문에 6년 만에 얻은 절호의 기회까지 놓치게 됐다는데요.
킥2에서 신세경 씨 역할을 캐스팅을 할 뻔까지 생각을 했는데 뿅뿅이 걸렸다.
네네.
노안 정답.
단지 노안 때문에 신세경에게 밀려 빛을 발하지 못했던 박하선.
근데 걱정하지 마세요. 이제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젊어지실 거예요.
이젠 당당히 ′하이킥′ 주연 배우로 거듭난 그녀. 이번엔 대박 기회 꼭 놓치지 마세요. 노안 등급 3단계.